성경이 머리로는 알겠는데 왜 가슴에는 안 들어올까요? 성도들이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해도 성경이 깨달아지지 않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성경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깨닫는 일은 머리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열려야 합니다. 성경은 겸손한 자를 인도하시고 가르치신다. 시편 25장 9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배우려는 마음을 가질 때 성령께서 조용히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기에 이해하려 애쓰기보다 마음을 내려놓고 듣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배우는 순간도 혼자 성경을 읽는 순간도 중요한 것은 가르치는 사람과 배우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같은 마음으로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노력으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여, 제 마음을 열어주소서라는 작은 기도가 말씀을 여는 가장 큰 열쇠입니다. 좋아요, 알람, 구독 부탁드려요.